원장님, 임플란트 치료 후에 뭔가 좀 잘 안 씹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좀 높은 것 같아요. 이런 분들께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은 부작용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하나, 둘, 셋.
아, 깜짝아. 음. 지난 시간에는 임플란트에 여러 가지 뭐 깨졌다거나 고생하시는 부분들에 말씀드렸고요. 오늘 시간에는 임플란트 치료를 하기는 했는데 잘 안 씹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우리 원장님도 <laughs> 임플란트 그 아버님?
네.
네, 아버님 임플란트 하셨는데 좀 잘 안 씹히신다 이런 얘기 하신다고 하고요. 보통 임플란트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간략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뼛속에 들어가는 임플란트 구조물이 있고요. 그 위에 이렇게 상부 구조물이 올라가서 잇몸 바깥으로는 이렇게 치아만 올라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부분으로 이제 자기 치아 역할을 해서 씹게 만들어 주는데, 임플란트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요, 어떤 얘기 하시냐면은 내가 옛날에는 다른 병원에서 내 이에 씌웠던 거는 잘 씹히는데 이 병원에서 임플란트를 했더니 뭔가 잘 안 씹히고 높다. 이 병원이 이상한 거 아니냐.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임플란트를 저렇게 치아를 만들 때는요, 본을 떠서 만드는 게 아니라 컴퓨터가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이하의 오차로 이렇게 컴퓨터 치아를 만들어서 임플란트에 끼우게 됩니다. 물론 모든 병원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오차가 거의 없어요. 이걸 자기 치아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기 치아에 신경치료한 다음에 이렇게 이를 씌웠다. 위 치아, 이 아래 치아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약간 떠 있어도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요, 약간 자기 치아가 올라갑니다. 떠 있는 만큼 올라가요. 약간 이 부분을 두껍게 만들어서 높게 만들면 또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처음엔 높은 것 같은데 계속 씹다 보면은 이 치아가 약간 위로 올라가요. 조금 안 맞는 오차가 있는 보철물을 끼워도요, 셀프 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가 맞춰지게 되는 것이고요. 하지만 임플란트는요, 이렇게 뼈하고 바로 붙기 때문에요, 정말 영 점 영일 밀리미터만 높거나 낮아도요, 낮으면 안 씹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높으면 너무 높은 느낌이 들어요. 이 자기 치아는 약간씩 움직이기 때문에요, 어떻게 하냐면 이 윗니하고 마주쳤을 때 약간 짓 이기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물을 이렇게 짓 이겨주는 거죠. 왜냐하면 누를 수가 있으니까, 치아가 움직이니까. 근데 임플란트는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딱 맞게 만들어 놔도요, 더 이상 씹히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뼈하고 임플란트가 integration, 그러니까 딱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으로 힘을 줘도 움직이지가 않는 거죠. 질긴 거를 씹기도 어렵고 짓 이기는 맛이 좀 떨어져요. 전체 임플란트 우리 병원 많이 하잖아요. 그럼 전체 임플란트를 하신 분들이 어떤 얘기 하시냐면 맛을 잘 못 느끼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쪽은 자기 치아고 이쪽을 임플란트 하신 분들은 저희가 아무리 잘 만들어놔도 자기 치아 쪽으로 씹어요. 씹는 맛이라는 걸 무시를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 치아 한 부분보다 음식물이 훨씬 더 임플란트 쪽이 잘 안 씹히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하고 나면 아무래도 좀 잘 안 맞는 듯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원장님, 임플란트 치료 후에 뭔가 좀 잘 안 씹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좀 높은 것 같아요. 이런 분들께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은 부작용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먼저 본인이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먼저 그 치료하신 치과의사 선생님하고 본인의 그 불편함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좀 허심탄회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의사분들이 바로 캐치를 합니다. 말씀해 주시면 아, 이건 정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부분이지만 조금 적응하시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또 실제로 적응이 됩니다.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설명드릴 때 의수의족으로 좀 말씀을 드려요. 무슨 얘기냐면 임플란트 치료는 의수의족을 만드는 거와 똑같아요. 그 보철이라는 단어의 기원도 똑같고요. 다리가 없으신 분들한테 의족을 끼워드렸는데 뛰어보세요 하면 그분들이 바로 첫날부터 막 잘 걸으시고 뛰어시고 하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도 자기 치아, 자기 것이 아니니까 적응하시는 단계는 좀 필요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한 한두 달 정도 써봤는데도 처음하고 나아지는 증상이 없이 똑같이 잘 안 씹히고 불편하다라고 한다면 의사분하고 좀 상의를 하셔서 이 상부의 치아 보철을 한번 교체를 하는 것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교체를 어떤 경우에는 뭐 한 두세 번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치과 의사분이 아유, 이건 잘 만들었기 때문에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성의 없이 얘기하신다거나 하면은 그 부분들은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잘 씹으려고 임플란트를 한 거지 불편하려고 임플란트를 하신 건 아니거든요. 물론 자기 치아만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본인이 뭔가 원하시는 그 기능에 이르지 못한다고 생각이 되셨을 때는 치과의사분하고 다시 말씀을 하셔서 그 치아를 다시 재제작한다거나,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임플란트 치아를 만드는 과정이 단순히 본을 떠서 만드는지 아니면 그 병원에서 컴퓨터로 만드는지는 한번 좀 물어보실 필요도 있고요. 아무래도 사람이 임플란트 치아를 만들게 되면은요, 정확성도 좀 떨어지기 때문에 오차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컴퓨터 분석 과정을 통해서 임플란트 치아를 제작하는지도 꼭 좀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임플란트 치료 후에 뭔가 좀 잘 맞지 않다고 느끼실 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음, 또 저는 진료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